안녕하세요. 희망의 끈을 찾아서입니다. 음, 어제는 정말 셀카를 찍었는데 삼십 분 이상의 분량을 찍었거든요. 근데 왜 그 양만큼 나오지 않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제가 뭐 하고 싶은 얘기 그냥 다 털털털 털어가지고 그냥 다 해놨는데, 아이, 그게 참 아쉽게도 다 날라가 버리고 삼 분짜리만 딱 남았더라고요. 정말, 아이, <coughs> 정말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아픔이었어요. <laughs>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요? 음, 오늘은 아무래도 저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저는 살면서 센터에서 동료 지원가로 활동을 하면서 음, 여러 사람들을 상담해주고 그러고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괜찮더라고요. 음, 그리고 음, 또 저는 저기를 했었어요. 의료원 파견 근무를 가서 거기 의료원에 가서 우리 동료 지원이 어떤 일을 하는 거다 뭐 이러면서 소개도 해주고 <coughs> 아우 춥네요. 아우 추워. 동료들이 어떤 일을 하는 거다 이렇게 상담도 해주고, 그리고 우리 여러 센터 이런데 소개도 좀 해주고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요. 솔직히 뭐 그 손님들이 뭐 그렇게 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받아가려고 음 상품으로 이렇게 주는 거 그런 거 받아가려고 찾아오는 분들이 또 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그게 좋다는데. <laughs> 근데 그 일을 하면서 상당히 음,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정신장애인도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 같고요. 음, 지금 어느 각지 각 곳에서 지금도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 아, 이번에 이정화 대표님께서 서울에서 뭐 강연을 하셨다고 하는데, 아, 그걸 참석해서 들었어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 제가 확실히 이정화 대표님 좋아하거든요. <laughs> 음, 하여튼, 음, 파도손 대표이신 이정화 대표님을 정말 좋아하고, 그런데, 음, 지금 그분들도 지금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고 그럴 텐데 제가 옆에서 도와줄 수도 없고, 음, 그냥 이렇게 응원해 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살고 있는 우리 청주 지역에서는 지금 많은 동료 지원가들이 활동을 하고 있으나, 그러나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고, 음, 지금 각지에서 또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하나 되어서 한 목소리로 자신들의 영역을 더 넓혀가면서 우리 정신장애인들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뛰어다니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그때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깨닫는 그런 결과를 갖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우, 저 지금 추운데 선풍기까지 틀고 제가 뭐 하는 짓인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게 잘 살고 있으니까 음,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음, 그리고 제가 지금 동료 상담을 하면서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 부분이 싹 다 빠졌던데, 저는 상담을 하면서 일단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 그 관계에서 거기에서 큰 힘이 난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그 상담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상담을 하면서 제가 상담, 진정한 상담가가 되기 위하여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 더욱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 자체부터로서 저는 행복을 느끼고 있고, 또한 그렇게 사람들과 대면을 한다는 그 자체가 음, 무엇보다 기쁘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들과 다 대화할 수도 있고 그렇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우리 동료 상담가가 이렇게 우리 정신장애인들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더 널리 전해지고 전해져서 그들과도 상담해 줄 수 있는 그런 높은 경지에까지 이르렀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세상이 많이 혼탁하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우리 정신장애인들은, 아니 우리들은 지금 그 삶 속에서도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이겨내야 될까 이렇게 많이 아파하고들 있으니까 그것을 조금씩 어루만져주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친구 중 하나는, 저희 동네 사는 제 친구 중 하나는 <clears throat> 회사에서 그런 직책을 맡아가지고 지금 회사에서 자신의 동료들을 상담해주고 그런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일들도 있고 그러니까 동료 지원가라는 일들이 상당히 널리 펴, 펼쳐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음, 지금 어쨌거나 우리 상담을 하는 그런 상담인으로서는, 지금 상담가로서는 무엇보다 자신들이 해야 될 일 그런 것들을 잘 깨닫고 그것을 잘 이행하면서 사람들과의 아픔을 들어줄 줄 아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잘 들어줘야 된다고 배웠어요. 음, 상담을 해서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그거 많이 앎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앎이 음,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고도 봐요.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음, 일단 상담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그 사람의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줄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지 진정한 상담가라고 배워가지고 지금도 저는 듣는 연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과의 상담을 하면서 그 상담을 하는 그, 음, 마음을 이해해주고, 음, 그들로 하여금, 음, 화를, 그들 안에 있는 화를 이렇게 뿜어져 나오도록 내뱉을 수 있도록 그, 음, 그 아픔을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지 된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그렇게 잘 저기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도 무지 부족하죠. 하지만 음, 전 늘상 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같이 함께 하기 위하여서 음, 우리 상담을 하면서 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중 타인과 상담을 한다는 그 자체부터가 음, 많이 힘들고 고된 일이라고 알고 있어요. 일단 내 얘기가 아니고 딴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줘야 하니까 음, 저는 그, 그런 일들을 전문적으로 하고 싶고 또한 저의 꿈이 그런 상담가 역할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그들의 말들을 들어주면서 더욱 큰 기쁨을 느끼고 또 그들을 이해하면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하니까 음, 많은 내담자들이 저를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음, 에이, 저도 내년에도 동료 지원가로 활동을 할 수 있을까는 모르겠어요. 뭐 센터에서 안 뽑아주면은 떨어지는 거죠 뭐. 하지만 어떡해요. 아이, 저도 살 길이 이거밖에 없는데 잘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음, 저는 일단 정신장애인이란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coughs> 저를 비난하고 핍박하고 그럴 수도 있을 텐데 저에겐 지금 아직까지 이루지 못한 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꿈들을 이루기 위해서 저도 하나둘씩 더 노력해 나가고 있고 그 <coughs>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더욱더 발벗고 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십이 분 지나고 있는데 십이 분 여기서 마칠까요? 그럼 오늘의 음, 뭐라 그러지? 오늘의 브이로그? 아닌데, 오늘의 셀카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